오늘은요, 고기의 제왕 소고기를 가지고 또 멋진 한상을 차려드리려고
오.
아이고, 기대됩니다.
하는데요.
야, 소고기다.
어.
요새처럼 이렇게 환절기에 일교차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럴 때는 꼭 고기 드셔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맛도 좋고 달달한 입맛도 확 사로잡고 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소고기 구이를 이용해서 만든 소고기 채소 무침 알려드릴 거고요.
네네.
일단 처음에 제가 입맛도 살아나고 그다음에 칼로리도 낮고 그다음에 맛있는 채소랑 같이 먹으니까 좀 든든한 메뉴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 바로 소고기 구이 무침인데요.
네.
여기 제가 지금 갈비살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갈비살 부위 중에 갈비살 부위예요.
와.
갈비살 부위는 약간 여기 보시면 마블링이 조금 있죠.
네.
그래서 지방분과 함께 살코기가 적당하게 아주 연하게 있어서 드시기에 아주 좋고요.
네.
요거 가지고 양념해서 또 구이를 하게 되면 굉장히 부드러운 맛 때문에 또
아우, 너무 맛있죠.
네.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맛입니다. 요거 일단 이렇게 갈비살을 준비를 해놓고요. 요거를 이제 좀 썰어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써느냐 하면 요거 그냥 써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일단은 여기 칼집을 조금 넣어놨으니까 요렇게 해야 조금 연육기 좀 되고
음.
예.
그다음에 고기가 약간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다 해주시고요.
네.
요거 그냥 짤록짤록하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죠?
네.
네. 조금 큰 거는 3등분, 작은 거는 2등분 이렇게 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요 같이 먹을 게 요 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채소랑 같이 드셔야 좋잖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각종 채소랑 같이 제가 곁들여서 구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 자, 이렇게 지금 고기가 만들어졌으면 요 고기는 약간 재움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재움을 하느냐. 여기 재워놓는 게 있어요. 바로 진간장.
네.
그다음에 요거 청주입니다.
아, 고기니까 또.
청주. 네.
잡내.
네. 그리고 매실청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재울 때 우리가 뭘 하느냐, 불을 조금 켜놓아야 돼요.
미리 후라이팬을 좀 달궈 놓네요.
네, 그래야 여기 또 바짝 또 맛있게 구워지거든요.
음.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다진 마늘 좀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약간 단맛이 나면 조금 연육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엿을 조금만 좀 이렇게 넣어주세요.
물엿.
네, 없으면 올리고당 넣어도 되죠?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요거는 오래 재우지 않고 한 10분, 15분 정도 재워도 좋아요.
야.
근데 만약에 좀 시간이 넉넉하다 그러면 미리 조금 재워놓고 냉장고 안에서 한 20분 정도 재워놓으시면 아주 너끈하게 구워 드실 때
어우. 음.
예.
간맞춤이 되니까 훨씬 더 좋죠.
네.
그리고 일단은 짜지 않아요. 연육만 될 뿐이지.
아.
아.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놓으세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우리는 또 뭘 해야 되냐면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채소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음.
요거 꽃상추.
음.
꽃상추 아주 싱그럽죠? 그리고
네.
네.
요 약간 쌉쌀한 맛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고기랑 같이 먹었을 때 훨씬 더 상추의 상큼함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요 꽃상추 준비하시고요. 아, 우리 집에 로메인이 조금 있다. 로메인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로메인도 같은 다 상추과잖아요.
그죠?
네네.
네.
그러니까 요것도 해서 괜찮고요. 또 상추 가면은 따라오는 채소가 있죠.
깻잎?
네, 깻잎이에요.
오?
음.
깻잎이 있으면 훨씬 더 싱그러울 뿐만 아니라 소고기와 궁합이 맞아서 요것도 소화력에 좀 도움이 된다고 하죠.
아, 맞아요.
향이 좋죠, 뭐.
네.
그리고 또 하나, 요거 꼭 들어가야 됩니다. 저 무침에는 무엇보다 요 취청오이가 들어가 줘야 돼요.
취청오이.
아.
오이가 들어가면 고기에서 나오는 느끼함을 확 잡아줄 수가 있어서 오이가 굉장히 싱그러운 맛이 내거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양파도 이렇게 좀 준비하시면 좋고요.
양파.
만약에 집에 꽃상추도 없고 깻잎도 없는데 양배추는 있습니다 하시는 분은 양배추 그냥 쓰셔도 되고요. 어저께 부추김치 담고 남은 부추가 조금 있는데 그러면 부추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청양고추. <laughs>
네.
매콤한 거 싫다 그러면 그냥 풋고추 준비하시고 여기 붉은 고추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그냥 무조건 넓은 볼에 다 담으세요. 요거는 이렇게.
음.
일단 무쳐 놓을 거니까 다
아, 저 상추
네.
담으세요.
싱싱합니다.
그리고 오이도 다 담아 놓으세요.
취청오이.
아.
네. 그리고 양파도 담아 놓고요.
맛있겠다. <laughs> 아,
깻잎도 담아 놓으세요.
깻잎.
깻잎.
기대되시죠?
네.
네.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지금 선생님 뒤에 비주얼이 <laughs> 막 너무 막 먹고
네.
음.
싶어요.
자, 그랬으면 재워놨던 고기를 조금 올려놓으면 좋아요.
당장이라도.
근데 제가 미리 조금 재워놓은 게 있는데 여기 아마 색깔을 보시면 아, 저렇게 색깔이 변하는구나 하실 거예요.
네. 오.
요거는 제가 지금 금방 한 거잖아요.
오.
네.
요거는 제가 방송 들어오기 직전에 재워놓은 거거든요.
아.
좀 연육이 된 걸로 할까요?
네네.
자, 그랬으면 요 마른 팬에 불을 지금 달궜으니까
네.
아.
이렇게 좀 올려주세요.
달궈 놓으니까 바로 확. 예.
아우. 그냥 그대로 먹어도 맛있네요.
아, 그럼.
<laughs> 간이 또 다 돼 있어서.
예. 예. 소고기 먹을 때 소금만 찍어요? 어떻게 먹어요?
저는 소금만 콕
저는
소금만?
찍어서, 네.
참기름하고 같이.
참기름?
예.
어.
어떻게 드세요, 이재환 아나운서?
저도 소금만.
소금만 콕 찍어서.
예.
어.
그래야 그 고기의 그 뭐랄까 맛이 좀 느껴지는데, 향이랑.
예.
그런 얘기 있어요. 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소금만 찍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소금도 또 이렇게 딱 진짜 미식가들은 딱 가지고 다니더라고, 자기 소금을.
자기 소금을.
아우, 그거 진짜 제대로 미식가네요.
<laughs>
아.
<laughs>
아, 근데 어떨 때는 또 저런 양념고기 너무 먹고 싶은 때가 또 있어요.
아.
간 싹 잘 밴 양념고기 너무 맛있잖아요.
또 양념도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요.
아.
어.
그냥 다 먹어도 맛있어.
맞아. <laughs>
소고기는 뭐 진리죠.
이렇게 해서 구워주시는데요.
아. 네.
중간중간에 고기가 약간 조금 많이 익혀진다 그러면 불 조절을 조금 해주세요.
예.
음.
사실 저는 딱 요 정도가 좋아서 요만큼만 익힙니다.
네.
네.
근데 방송에서는 조금 채소랑 같이 무쳐야 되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이 익혀 놓을게요.
네.
우리가 직화를 좋아해서 직화고기 많이 먹는데 저렇게 먹는 게 더 건강에는.
예.
아, 맞아요.
네, 사실은 이렇게 잡수셔야 훨씬 더 맛있어요.
예, 예.
네. 향 왔다.
향 왔어요.
향 왔어. 지금 딱 왔죠?
예.
아.
아까부터 왔어요, 향. 아, 정말.
근데 저렇게 먹으면 스테이크 한 덩어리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쵸? 더
어.
아, 그러네.
많이 먹게 되죠.
예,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다 익혀졌어요.
네.
그랬으면 일단 불을 끄세요. 불을 끄고 저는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
고춧가루.
고춧가루에다가요.
어.
그다음에 간장, 그다음에 다진 마늘, 요거 맛술 조금 넣을 거예요.
네.
맛술.
네.
고기대랑 비슷하게 들어가네요.
그쵸.
예.
그다음에 요거 물엿이에요.
물엿.
물엿이니까 잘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물엿을 자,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약간의 채소는 초무침이 있는 게 좋죠.
어.
약간의 식초를 좀 넣어주세요.
그쵸.
맞아요.
아.
그래서 요걸 이렇게 버무려줘요.
아.
아우. 야, 저러면 이제 살짝 새콤한 맛 나고.
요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아이, 그럼요.
요것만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데 여기에다 우리를 뭐 할 거냐 하면
또 뭐가 들어가요?
설마.
고기? 아.
아.
고기를 넣을 거예요.
아, 저렇게.
어머, 어머.
아, 진짜 맛있겠다.
채소도 듬뿍 먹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어.
안 뜨거우세요? 하려고 그러죠?
네.
네.
<laughs> 뜨거워요.
뜨거워요. 자, 대신에 요거는요, 고기를 굽고 나서 상해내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네.
음.
그래야 요게 사그러들지 않고 채소가 그대로 살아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넣을 게 고추, 그다음에 청양고추
고추. 예.
청양고추.
넣고요. 그다음에 참기름을 일단 이렇게 좀 둘러주세요.
아.
아.
맨 마지막에. 그리고 통깨를 넣어주세요.
아우, 깨까지. 끝났다, 끝났어.
야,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소금은 살짝 이렇게 한 꼬집 정도만.
한 거지.
왜냐하면 우리가 고기에도 간이 되어 있고 채소에도 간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버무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요거 이제 다 끝났어요. 그랬으면 접시에다가 요걸 이렇게 나란히 담으세요.
네. 그 남김없이 그 세 접시에 다 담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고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요 고기랑 잡수셔야지 요게 맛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아셨죠? 이렇게.
아우, 이렇게 소고기 채소 무침이에요, 이거는.
야.
그쵸?
어.
어우.
가끔가다 댁에서 이렇게 한 번씩 좀 해주셔야 요게 그래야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저거.
예, 많이 주네.
그쵸.
이렇게.
네.
소고기는 저기 구워 먹을 줄만 알지 이렇게 무침으로 또.
예. 예.
야,
이야, 많이 좀 올려주세요. 예.
자, 자꾸 많다고 하니까 우리 철규 씨는 이만큼.
아이고,
네.
이 고기랑 오이랑 이 꽃상추 같이 먹어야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야 맛있어요. 어떠세요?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그쵸? 너무 맛있죠?
이게 그 새콤한 맛이 있거든요.
그쵸? 근데 그 고기가 새콤한 맛 때문에 훨씬 더 맛있어요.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야,
씹을수록 맛이 나네.
네.
진짜 새콤한 맛이 올라오면서 또 육즙 나오면서 그 느낌도 있고.
그쵸?
와.
진짜 맛있다. <laughs> 고기는 뭐 언제나 옳아요. 옳습니다. 또 먹어봐야죠.
음.
사실 저희가 뭐 맛 평가를 매번 이렇게 하지만 뭐 말이 필요 없어요.
네.
좋네.
근데 오이가 들어가니까 저 오이 들어갈 때는 안 먹어봤는데 오이 들어가는 이 맛이 또 다르네요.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오이는 우리가 소고기 무침에 같이 많이 안 하는데요.
네.
그렇게 같이 무쳐서 잡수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고기하고 채소하고 같이 먹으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같이 먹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
네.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꼭 잡수셔야 돼요.
음.
그리고 그렇게 잡수시면 사실은 탄수화물을 아주 약간만 잡수셔도 되니까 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든든하게 또 잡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씹을 때마다 깻잎 향이 한 번씩 나거든요.
스쳐죠. 딱딱.
그것도 너무 좋네요.
네.
그냥 상추만 넣는 것보다 깻잎을 꼭 같이 넣어야겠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보양식 소고기 요리, 소고기로 만들어 볼 오늘의 요리는 소고기 채소 무침과 소고기 고추장 찌개입니다. 먼저 소고기 채소 무침부터 만들어 볼까요? 소고기 갈비살을 5cm 길이로 썰고 칼집을 넣고요. 진간장, 다진 마늘, 매실청, 청주를 묻혀 10분간 연육합니다. 팬을 뜨겁게 달군 후 갈비살을 올려 알맞게 구워주고요. 볼에 고춧가루와 진간장, 다진 마늘, 맛술, 물엿, 식초를 잘 섞어 양념을 만듭니다. 양념에 채소를 버무린 후 갈비살을 넣고 참기름과 통깨를 넣고요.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면 소고기 채소 무침 완성입니다.
네, 소고기 채소 무침과 소고기 고추장 찌개의 만남이었습니다. 야, 이 계절에 정말 좋은데요.
네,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네.
일단 그냥 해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예, 예.
네.
네.
야, 다음 주도 기대돼요.